예, 특별히 뭐 문제점은 모르겠어요.
예.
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.
예. 드렸어요.
와, 너무 좋아요. 기존에 보강돼 있는 데다가 잔내까지 더해 놓으니까 꺾여 들어가는 게 전혀 없더라고요.
예.
아니, 뭐 그렇게 많이 생각보다 많이 안 휘어요.
아, 좋습니다, 그만.
아,
진짜 좋습니다.
감 예.
사람들이 오늘 다 나 시간 나놓으니까 봐 천한 거 봤거든. 그래서 오늘 아침에 짐을 하자라 해서 기존 문짝보다 강도가 한 6배, 7배 훨씬 좋습니다.
예. 예예. 예예. 음. 아.